각 A가 최대가 된다고 한다면 그러면 코사인 값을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씨에이 길이를 B라고 할게요. 에이비의 길이는 C가 될 거고 비씨의 길이는 A가 되겠죠. 그럼 코사인 A는 코사인 법칙에 의해서 이비씨분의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제곱이니까 십육 비분의 <clears throat> B제곱 플러스 육십사 빼기 삼십육이어서 B제곱 플러스 이십팔이 되겠네요. 즉 이거는 십육분의 B 더하기 사비분의 칠이니까 산술평균과 기하평균의 관계에 의하여 코사인 A의 최소값은 이 루트 십육분의 B 곱하기 사비분의 칠보다 작 크거나 같을 거기 때문에 사 루트 칠 이상이 되겠죠. 이때 코사인 A는 십육분의 B가 사비분의 칠일 때 등호가 성립하게 됩니다. 즉 B제곱이 이십팔일 때 B는 이 루트 칠일 때 성립하게 되는 거죠. 코사인이 최소일 때 코사인은 영부터 파이까지 해서 이렇게 감소하는 그래프이기 때문에 코사인의 값이 최소가 된다면 각의 크기가 최대가 되겠죠. 따라서 코사인 값이 최대, 최소일 때 씨에이의 길이인 B가 각 A 크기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씨에이 길이가 될 거니까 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.